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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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두산아, 용두산아, 너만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뻔한 바보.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 엉청한 사랑 어리고 나만 홀로 쓸쓸히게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. 나 용두산아, 용두산아, 그리운 용두산아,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 있네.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즐거웠던 시절 어디로 가버린 잘 있거라 나는 간다. 꽃 피던 용두산, 아, 용두산 엘레지.
차렷 경례. 아니 우리 엄마는 그때는 박수도 잘 치더니 오늘 뭔 일 있었어 나오기 전에? 그날은 박수도 엄청나게 잘 쳐주고 하더니 오늘은 먼 산만 보고 있네. 어제도 왔었어, 엄마? 아침이라서 힘이 없어서? 어제 왔었어요, 엄마? 어제는 안 왔고? <laughs> 어제는 나도 없었어. <laughs> 우리 엄마가 나 보러 왔네. 나 보러 왔어, 그러면. <laughs> 그러면 송가인 씨의 거기까지만 한 곡 더 하겠습니다. 요새 진짜 송가인 씨가 좋은 노래를 많이 불러가지고, 응? 응? 응. 어. 아, 그랬어? 어, 따니 언니 그럼 출장 안 와도 되겠네. 어. 여기 나와요. 나와, 나와. 어. 이게 어떤 음악이 준비를 했었는데 여기에 노래 가사가 안 나왔었어, 엄마 자막이. 근데 또 고쳤네. 우리 오봉이 오빠가 똑똑해, 똑똑해 진짜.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 어찌 저렇게 똑똑한지 몰라. 우리는 못해. 우리는 응, 대급바위 거기까지 안 돌아가서 못해요, 언니. <laughs> 비가 이제 갑자기 많이 오나 보다. 그치요? 지금 비가 꽤 오고 있지요? 오늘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긴 있더라고. 우리 엄마들은 왔다가 또 금방 어디가? 밥 먹으려고? 밥 먹고 와요? 알겠지요? 엄마들 때문에 시작했는데 엄마들이 가버리냐 홀랑. <laughs> 근데 우리 젊은, 응? 어, 어, 어. 여자리만 해, 여기서 딱 서가지고 해요, 요렇게. <laughs> 근데 아니 우리 젊은 오빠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? 나이가 몇 살이에요? 열아홉 살? 근데 뭐 이런 걸 구경하러 다니네. 뭐 이런 걸 좋아하나 보다 또. 나이에 안 맞게, 그쵸? 근데 얼굴이 사같다. 열아홉 살 같지가 않네. <laughs> 어? 어제 왔었어? 어제 페스티벌에 왔었어? 어제 페스티벌에 왔었어요? 그 입장했었어? 아니면 밖에서 구경했어? 밖에서 구경했죠? 입장 안 하고? 그랬을 것 같네. <laughs> 여기도 왔었어? 음. 그랬어. 품바를 좋아하나 보다. 네 맘대로 하냐? 내 맘대로 하지. <laughs> 그러면 노래 한 곡 주세요. 자리요? 경. 응, 어, 언니 잘 생각했어. 추우니까 난로 앞으로 앉아. 추우니까.
아이고 차려 경례. <laughs> 노래가 음악이 준비가 안 됐네. <laughs> 오빠, 오빠, 핑크색 오빠, 핑크색 우산 들고 온 오빠 왔으면 나를 보고 앉아야지 왜 그 언니들한테 작업하고 있어요? 아우 진짜 기분 나쁘네. <laughs> 왔으면 나를 보고 앉아야지요. 이거 난로 틀어놨더니 옹기종기 앉아서 여기에서 자기네들끼리 헌팅하고 있는 게 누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? 어. 아, 오빠가 다 관리하는 언니들이었어? <laughs> 그랬어. 언니가 불러냈어? 엿 사주라고? <laughs> 언니 센스가 있네. 센스가 있어. <laughs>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주세요. 언니 오빠는 왔으면 좀 앉아서 박수 좀 치지 왜 서가지고 그래요? 아니 왜 그러고 있는 거예요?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. 궁금해서. 누구 찾으러 왔어요? 누가 돈 떼먹고 도망간 사람이 있어요? 우리 팀 중에? <laughs> 아니 와가지고 계속 둘레둘레 쳐다보길래 누가 우리 단원 중에 돈 떼먹고 도망간 사람이 있어 잡으러 온 줄 알았네. <laughs> 그런 거 아니라니 진짜 천만 다행이네. <laughs> 근데 두 분이 부부예요? 부부지요? 오늘 만났으면 옆에 딱 붙어 앉는데 앞뒤로 앉는 거 보니까 한 이십 년 살았네. 보니까 애 둘 낳고 이십 년 살았어. <laughs> 노래 한 곡 더 할게요. 그래도 비가 와도 손님들이 그래도 오늘은 좀 있네요. 어머, 안녕하세요. 저 멀리서도 저렇게 활짝 웃고 오는 저 오빠 얼굴은 그냥 바로 보이네. <laughs> 먼 길 오셨어요. 아유, 지금 오시는 거예요? 혹시 어제도 오셨어요? 어제도? 오늘 오신 거예요? 헉, 세상에 먼 길 오셨습니다. 국수도 맛있고 바베큐도 맛있고. 명분이 울고 간 사랑이 가슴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. 하염하염 달려갔어 언젠가 그리운 날 사랑해졌네. 아, 아, 아,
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그를 모르시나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장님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.
아, 그게 아니라 내가 목이 아파서 그, 그, 그저께부터 목이 아파. 근데 우리 언니 오늘 오다가 싸웠어요, 오빠랑?
아니 오다가 이렇게 뚝뚝 떨어져서.
그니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앉으셨어? 뭐 의견 다툼 있으셨어요, 오다가? <laughs> 오늘따라
아니 내가 집사람 뒤에 놓고 오라 했다고.
<laughs> 집사람 놔두고 오라고 해서 집사람 아닌 척하려고 거기 앉아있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미치겠다. 근데 멀리 떨어져 앉아 있어도 두 분이 너무 닮아가지고 그냥 부부인 게 티가 나요, 그냥. <laughs> 그러니까 왜 사람을 갈라놓고 그래요? <laughs> 진짜. 노래 하나 더 주세요. 아우, 진짜 오늘은 목이 아파가지고 조금 부족해도 박수 좀 쳐줘요. 알겠지요? 아유, 오라버니 주상전하 세상에 이런 큰 돈을 고맙습니다.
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사 그립습니다. 자주 보는 입에 울고 눈물 흘리며 이별 반 구경 주던 못 잊을 사람. 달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무 철의 백정두성이 서럽습니다. 작년 봄에 모였다 매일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.
그래, 오빠라도 박수를 쳐라. <laughs> 오빠라도 박수 쳐줘.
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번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세월 혼자 지낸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가자 안달기에 눈물로 보낸 게 여자의 일생.
얼씨구. 엄마도 앉아요.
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 달래어 가네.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가자 안달기에 눈물로 보낸 게 여자의 인생.
차렷 경례. 아유, 그래도 몇 분 안 계셔도 박수 쳐주니까 힘이 나네요, 진짜. 제가 엊그저께부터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몸이 좀 안 좋으려고 했나 봐요. 그래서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자신감이 떨어지려고 했는데 그래서 박수를 쳐주니까 다시 또 힘이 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부터 더 열심히 해볼게요. 이것도 보-, 본격적으로 하려고 이것도 풀었어요. 더워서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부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엄마 가지 말고 좀 진드그니 앉아있어요. 알겠지요? 여기 엄마들은 세상에 오 분 보고 가버리고 오 분 보고 가버리고 그러시더라고. 엄마는 가면 안 돼요. 알겠지요? <laughs> 그러면 노래 한 곡 주세요. 차렷 경례. 박수 치면서 하이!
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말리요. 어차피 내 택한 길이 아니야. 웃으면서 살아가보자.
천년을 살리요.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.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 아, 같은 우리의 인생. 아, 우리의 인생. 시구 하이. 천냥 이모 고마워요.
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
보라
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야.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. 천년을 살리어 몇백 년 살다 가리요. 세상 다 봤는데 우리가 변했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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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처 같은 우리 내 인생, 아, 우리 내 인생.
네.